아, 쉽다, 쉽다.
이제 쉽다. <laughs> 이제 쉽.
아니면은, 아니면은 제가 그냥 계단에서 불 끄고 바로 계단으로 역주행해가지고 삼 층까지 올라가 버릴까요?
그게 나을 수도.
너무 위험한가?
그게 나을 수 있어요.
차라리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가는 전술이 나을 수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역주행 한번 해볼게요.
네.
잠시만요. 아직이요.
네, 저도 잠깐만. Desert Eagle 한번 써볼까요? 제발.
보통 괘씸할 것 같은데.
어, 해볼래. 이먼저, 저 그냥 main, main gate로 뛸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선생님이랑 emergency 가가지고 불 끄는 거 할게요.
아니다, 잠깐만. 아, 불 꺼서 계단으로 갈 거면 나도 emergency로 가야 되는구나.
네, emergency로 가야 돼요.
음,
Execute.
Plan the execution.
자, spawn 혹시 모르니까 지정해 놓으시고
네, 지정했습니다.
출발할게요.
예.
Go go go.
권총 들고 뛰어.
어, Desert Eagle 존나 커. 한번 쏴봐도 돼요, 이거?
네.
어,
소리가, 아, 소음기 끼셨구나.
네, 소음기 꼈는데도 크네요.
예.
웨지, 그냥 해제하죠, 웨지.
왜 찍어 없어요?
어, 웨지가 없네?
됐다.
존나 쏴, 존나 쏴. 오케이, 오케이. 왼쪽 방어가, 오케이.
오케이. 와, 좀 위험했다 방금.
Clear. 씨씨티비 브레이크. 오케이, go go. 어, 거기, 거기 있는데요?
어디요?
여기, 여기 바로 옆에서 들려요. 여기 딱 붙으니까.
확인해볼게요.
홀에 있는 거야.
제가 여기 안, 안 들렸는데 아예?
잠깐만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안 들리는데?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아, 아닌데, 여기
안 들리는데?
내가 아예 내 앞에 들려주세요.
들리는데?
없어, 없어.
나 안 들려요, 저도.
아래층에.
안 들려, 안 들려.
아니야, 나 확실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저도 안 들려요.
아, 그래요? 아, 너 뭐지? Trap, trap.
한청, 한청.
그냥, 왜 넣어, 왜 넣어, 씨발라마, 왜 넣어. 뺄게요. 쓰시고, 쓰리, 투, 원, 투, 쓰리. 자, 그럼 다시 올라갈게요, 저는.
네, 올라가세요.
아, 근데 폭소리 확실히 들리는데?
전, 전,
Rechecking 할게요. 나 들리는데? 여기 있는데요, 거기?
있어요? 안 보이던데?
네. 여기 있어요.
Trap, trap, trap. Clear.
해제할게요.
오케이.
네, 해제했어요. 어, 뭐야.
여기가 지하 일 층, 그, 여기가 일 층.
이상하다. 나는 안 들렸는데 어디 있었어요? 진짜 일도 안 들리거든요. 일도 안 들렸었어요. 어, 없어.
어, 해제를 했는데 소리가 계속 들려요.
나 스샷, 나 스샷 보내줄게. 나 진짜 여기 없어요. 이실 찍고 왔는데 없어. 기다려봐.
저는 hold F도 떠요. 저기 자체세 한번 보내보죠. 그리고 해체까지 했고 여기 컴플리트라고 떠요.
네, 봐봐요. 없어요. 저희 제 사진에 소리도 안 들려요.
저, 저 자체세 보내놨어요. 컴플리트라고도 떠요, 저는. 근데 소리는 아직 계속 들려요.
그러니까 아무튼 디엠 보내놨으니까 보시면 되고.
버그인 것 같아요. 네, 봤어요, 뒤에.
우와!
빼어 갈게요.
계단, 계단, 계단.
오케이, 나이스. 일, 오, 십, 열 반.
와, 아, 트랩에서 진입도 못하는데 이러기 있네. 진짜. 저 피오.
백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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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그 다음 위에 있어요, 바로 위에. 머리 위.
예, 예.
올라갈게요, 저는. 있어요.
위에. 예, nice.
어, 잠깐만. 한 너무 많이 썼는데?
아, 이거 피오로 이 층 클리어하기 혼자 부담스러운데?
이 층 제가 갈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한 피 많은 사람이 일 인 돌고,
제가 이 층 일 인 돌게요.
네, 스님이랑 저랑 삼 층. 아니다, 그 스페이스니 간 데가 일 층이고,
여기가 일 층.
네, 지금 저희가 있는 데가 이 층. 그러니까 저희는 삼 층으로 바로 갈게요.
오케이.
헤업, 헤업, 헤업. 여기 개 많아, 여기.
뭐 폐업했다고요? 뭐라고?
헤업, 헤업. Help, help, help.
이렇게
Nice.
앞을 봐야지, 어디 봐요? 아, 피 오밖에 없다니까요. 피 오밖에 없는 사람을 내보, 내보내고 싶어요?
<laughs>
백 확인 안 하는 습관 좀 고쳐야 돼. 오, 씨발. 이 새끼.
선생님, 스톱, 스톱, 스톱. 방 확인해야지, 방 확인.
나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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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됐다, 오케이.
인질 확인.
오케이, 방클, 방클.
인질방 ping 찍을게요.
확인.
여기 노란 ping.
Open, open. 계단. 클.
예. 예.
삼백일 호실 확인.
No trap.
뭐야, 있어요?
예, 있어요.
화장실 클.
네.
이 층 클. 일 층 clear 때렸나요, 저희?
일 층 아니요?
어? 계단에서 올라온다. 아, fuck.
죽었어요?
아니요. 오십오.
Clear, clear.
대님, 제가, 대님, 제가 선두 쓸게요. No trap.
일 층 내려갈게요.
확인. 쓰리, 투, 원, breach. 아이.
뭐야, 이거.
제가, 제가 먼저 갈게요.
아니, 안 느네.
왼쪽 없고, 저 일단 여기.
Suspect 네 명.
No trap.
아이고. 아, 수류탄이구나.
클클,
제가 터뜨린 거예요.
네.
클클클클.
아무래도 one man 하려면 수류탄 있어야 돼.
지금 삼 층 clear 한 것 같습니다.
이 인질 이, 인질 이.
인질 두 명 발견인가, 그러면?
네, 인질 두 명 발견. 네, 인질 이는 위치 외우기 쉬워서 이 층 계단에서 나온 다음에 오른쪽 방으로 쭉 들어가면 돼요. 인질 이는.
지금 삼 층 clear 했거든요? 그리고 빼고 갈게요.
네. 아, 잠깐만, 여기가 이 층, 삼 층, 거기 사 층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삼 층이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여기 왜, 아, 아, 오케이.
로비가, 로비가 이 층이라고. 우리랑, 우리랑 달라요.
오케이. 근데 이게 일 층 맞고. 이 층에 인질 하나 제가 ping 찍어놓고 그거 데리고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층에 있는 놈이요?
이 층에, 이 층에 제가 ping, ping 찍은 방에 있어요.
오케이, 이 층 그러면 저희가 끌고 가겠습니다.
네. 일 층 존나 넓네요. 오케이, 셋 남았어요.
확인.
제가 먼저 갈게요. 인질.
데려오시면서 이거 하나 더 데려가 주세요.
네, 제가 갈게요. 일 층에 있다고요?
네. 네, 일 층.
오케이. 어, 저기 뭐야?
일 층 문 앞에 저 있어요.
안 열린 데 하나 있다. 연결된 데인가?
Clear인가? 왜 적들이 없지?
어, 연결된 데.
Shut the fuck up 해.
여기 인질. 여기 인질.
인질이 더 있어요? Ping 찍은 방 빼고?
아, 오케이.
그 ping 찍은 방 인질 드셨죠?
저 F
예. 둘, 둘 구했어요.
그럼 제가 여기 다시 ping 하나 더 찍을게요.
둘 구했어요. 테러리스트만 잡으면 돼요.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지금 테러리스트 안 보이거든요? F층에 있는 것 같아요. 내려갑시다.
오.
어, 뭐야.
오, 놀래라, 씨.
지금 <laughs>
<laughs> 개 놀랬다, 진짜.
일단 여기 clear예요.
아, 그래요?
네.
돌아다니는 데 없고 홀에 있는 것. 근데 홀 우리가 정리하고 올라오지 않나요?
홀, 제가 약 훑어봤었는데, 이제 그때는 없었죠. 그때는 없었는데, 어쩔란가 모르겠네.
여기 화장실에 있나? 어, 화장실 보고 있어요. 화장실 클? 엄청 들어야겠다, 이제.
여러 데 있을 수도 있는데. 뭐,
네.
오.
하나.
Last one?
얍.
Last two네요. Last two. 어, 화장실 잘 살펴보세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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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선생님 좀 빼요. 어차피 인질 때문에 위험하니까 그냥 제가 나설게요.
네네네네.
저 백업 할게요. 아파트에 있다, 이거. 제가 갈게요.
재장전.
어, 씨, 여기 관통 안 돼요, 관통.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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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그럼 빼요.
여기 관통 안 돼요, 어차피.
빼요, 빼요. 아이고!
어, 씨, 뭐야. 아, trap 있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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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거 지하 주차장.
저기 관통 안 돼요. 붙어도 돼요.
지하 주차장, 지하 주차장으로.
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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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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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관통은 된다는데. 아, 돌아서 가시게.
네, 차라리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내가 제가 저번, 네, 말, 말씀드렸다시피 에이맥이라. 올라왔어요, 위에, 위에. Nice kill, last one. 어, 나만 죽냐?
야, 그래.
진짜 짜증나네. Complete object. Last 카오스만 하면 끝나요?
됐다. 탈출, 탈출.
아, 진짜 너무 억울하다. 카오스 하나 남았어요, 하나.
와,
네? 하우스라니. 다 끝났어요.
어, 하나, 하나 남았다고 뜨는데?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어느 세상을 살아가고, 살아가고 계시.
뭐지? 아, 뭔 버그야, 이게 도대체?
깼다. 피 오남지.
어, 설마, 마지막 카오스는 저였?
아니, 근데 이게, 이게 낙제라고? 아, 돈을 안 줘. 아,
저도 낙제네요.
점수를 따야 이게 맵이 열리는데 맵이 안 열려요. 진짜. 아, 피살상을 해야 되나 봐요.
점수를 못 따니까.
무조건 죽이는 게 안 되나 보다. 확실히. 무기도 다 secure해야 점수 주고 하니까. 아, 쉽지가 않네, 게임이.
그렇죠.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예.
결국엔 깼네요.
아.